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그릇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 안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과자를 담을 수도 있고 이렇게 담아서 사용하는 거예요. 자, 한번 접어볼게요. 자, 색종이 한 장을 네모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또 반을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펴서 이렇게 중심을 향해서 삼각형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뒤집어서 또 중심을 향해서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자, 여기 안에 걸려서 삼각형인 것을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누르면, 접으면 사각 주머니 접기가 돼요. 자, 사각 주머니 접기를 접었죠? 거기서 이렇게 요 한 장, 여기는 붙어있는 부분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살짝 접어주세요. 표시하기 위해서니까 살짝 접고, 이 부분을 여기 한 장만 이렇게 여기 선에 맞게 이렇게 한번 접어줍니다. 접었다 펴주세요. 이거 다 이렇게 폈죠? 그러면 요 꼭지점, 요 모서리가 여기 중심 요 선에 가게 이렇게 한번 접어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접었죠? 그러면 이제 또 한 번 더 접을 건데 어딜 접냐? 지금 여기 선 있죠? 요 선. 우리 여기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었죠? 접고 폈다가 이렇게 접은 선, 요 선, 요 선, 요 선, 여기, 여기랑 요렇게 일직선이 되게, 요렇게 접힌 상태에서 요렇게 일직선이 되게 접어줍니다. 자, 제가 한번 선으로 그어 드릴게요. 요렇게 여기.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요렇게 한번 접었죠. 접었다가 요걸 요렇게 접었죠. 이거 펴서 요 꼭지점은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접어주고, 요 선은 여기랑 여기, 여기서 여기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만나는 점을 여기를 접어주면 돼요. 요거 한번 접어줄게요. 묶어서 저는 요걸로 그어서 그었다가 이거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접고 이거를 펴주세요. 이거를 이렇게 다 펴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가 색깔이 있는 부분이야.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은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가 지금 안에가 나올 거예요. 요렇게 요런 안에가. 자, 요렇게 해서 요 맨 끝에 사각형인 걸 요렇게 접어주세요. 접었던 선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었죠? 이렇게 접고 이거를 다시 뭘 할 거냐, 사각 주머니 접기처럼 한 거를 할 거예요. 요거를 안에 들어가고 이렇게 요걸 요렇게 잡고 요렇게 접었죠? 뒤집어서 요거를 그래서 이렇게 요 모서리 끝을 잡고 이렇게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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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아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이런 모양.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쏙 들어가고 이렇게 됐죠? 그럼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만나게 요렇게 중심선에 만나게 접어서 요렇게 접어주고 요거를 요 삼각형인 거를 요렇게 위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뒤집어서 아까 오른쪽 했죠? 그럼 또 오른쪽 똑같이 여기 요렇게, 그리고 요 삼각형을 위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접었죠? 자, 요렇게 한 상태에서 이거를 요렇게, 그러니까 요 접힌 선이랑 요거랑 두 개 만나고 요거는 요렇게 만나고 여기 다른 쪽도 접어주기 위해서 요렇게 만나는 거예요. 요렇게 돼 있는 걸 요걸 두 개, 하나는 접힌 거 하나는 안 접힌 거랑 이렇게 마주보게 여기 뒤편도, 그리고 그래서 오른쪽, 우리 아까 오른쪽 접었죠? 그래서 요렇게 또 중심선을 향해서 이렇게 그어주면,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 이렇게 오, 그리고 뒤집어서 여기 오른쪽 똑같이 이렇게, 그리고 여기 삼각형도 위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했죠? 자, 그리고 또 보면 여기, 여기 지금 접혀 있는 거 있죠? 접혀 있는 거 요까지 여기 접혀 있는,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접혀 있잖아요. 고기 여기 만나는 요 삼각형이라고 만나는 점에 지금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어떻게? 여기랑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시겠어요? 이렇게 접어서 잘 안 되면 이렇게 한번 선을 그었다가 이렇게 그었죠? 그리고 이거를 뒤로 안으로 이렇게 넣는 거예요. 뒤로, 뒤쪽으로. 그럼 이렇게 쏙 들어가거든요. 요 안에 요 뒤에 요거를 걸쳐주는 거죠. 이렇게 살짝. 자, 다른 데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요렇게 여기 만나는 여기 끝 요렇게 사선으로 이거를 선을 그어주고 이걸 뒤쪽으로 이렇게 접어 주세요. 그럼 이렇게 일직선 되겠죠. 여기 접혀있는 요 선 요거랑. 자, 그리고 이렇게 또 돌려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도 이렇게 긋고 이거를 뒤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접었죠? 자, 그리고 마지막. 자, 여기는 모서리랑 여기는 여기 만나는 요 점이랑 이렇게 하고 이거를 뒤로 쏙 넣어주면 완성이에요. 자, 그리고 이거를 한번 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펴나요? 살살 펴주세요. 살살 폈죠? 그리고 뒤쪽에도 손을 넣으면서 이거를 위에서 누르면서 여기 뒤에 여기 보면 선을 접어놨거든요. 그 선까지 이거를 살 펴주면 돼요. 이렇게 뒤에 손가락을 이용해서 넣고 뒤에 손가락으로 먼저 이렇게 잡아줘요, 선을. 그리고 위에서도 조금씩 눌러주고 이렇게 그릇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한번 여러분도 만들어 보세요.